억울해. 난 희생양이라고. 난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야. 도저히 용서 못한다. 날 이 꼴로 만들어 놓고 저만 살겠다고 내빼? 또? 이제 좀 기별이 오네. 경찰 아저씨, 여기 후식 좀 주세요.
아이, 후식은 무슨 후식? 여기가 무슨 당신 집 안방인 줄 알아?
아니, 집보다 더 좋아. 먹고 싶은 만큼 밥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자주 올걸요.
아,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.
어?
옥 디룩 씨가 누구세요?
여기 여기!
아, 또 누가 시켜줬어?
대박! 짜장면까지 주다니 나 여기서 살고 싶어.
형님, 저예요.
어? 네가 여기 웬일이냐?
탈출하랍니다.
탈출? 야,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아야지. 나 여기에 오래오래 있고 싶다. 사실 나 말이지, 나라에서 주는 밥이 이렇게 맛있는 줄 미처 몰랐다.
옥디룩을 소환하러 왔네. 디룩은 지금 어딨나?
이거다! 난 여기가 좋다. 범인에게도 유치장을 선택할 권리가 있다. 내 인권을 보호해달라.
저쪽에는 반찬에 돈가스도 나온다지. 주 1회 치킨이 나온다는 말도 사실인가?
네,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나옵니다. 어?
뭐 하세요들? 저는 출발 준비 다 됐어요.